샬롬, 칠월 이십육일 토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신 공동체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칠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젊은 일 누리의 신기환 성도님께서 말씀을 읽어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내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 바 음녀가 앉아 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네가 본 바 이 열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또 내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일곱 대접 재앙이 모두 끝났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의 재림에 앞서 음녀로 상징된 이미 파괴된 큰 성 바벨론의 멸망을 여러 관점에서 재조명하고 있습니다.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에 대해 보여주겠다고 선언합니다. 많은 물 위에 앉은 이 음녀 바벨론은 열국과 방언 위에 군림하며 땅의 왕들과 백성들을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게 한 장본인입니다. 그녀는 붉은 짐승을 타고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며 성도들을 핍박하는 존재로 막강한 힘을 숭배하도록 사람들을 유혹합니다. 힘을 가진 자들을 미워하고 그들처럼 힘을 가진 자들이 되라고 속삭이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보다 세상의 것을 더 사랑하게 합니다. 이 음녀는 화려하게 꾸며져 있지만 그 치장은 착취와 탐욕의 산물입니다. 그녀가 만들어낸 세상은 피라미드처럼 위로 올라갈수록 더 많은 권력과 보상이 기다리는 구조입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얻기 위해 끝없이 위를 향해 달려갑니다. 이러한 음행은 단지 성적인 타락을 넘어 하나님 대신 물질과 권력, 쾌락을 섬기게 하는 우상숭배입니다. 음녀가 탄 붉은 짐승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상징으로 일곱 머리와 열 뿔을 가지고 열방의 왕들과 같은 권세를 나타냅니다. 요한이 본 이 짐승은 한때 있었다가 지금은 없지만 장차 무저갱에서 올라와 어린 양과 싸우려 하나 결국 멸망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한 몸처럼 움직였던 음녀와 짐승도 끝내는 서로 대적하며 배신하고 함께 무너집니다. 사람의 계산과 이해를 넘어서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종말의 모습입니다. 요한계시록이 기록되었던 당시 사람들은 이 음녀와 짐승을 로마와 그에 협력한 자들로 이해했을 것입니다. 겉보기에는 강력한 통치처럼 보이지만 결국 어린 양의 승리 앞에 그 권세가 무너질 것을 바라보며 그들은 희망을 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본문은 어떤 의미를 주고 있을까요? 로마는 역사 속으로 사라졌지만 바벨론은 여전히 우리 곁에 살아 있습니다. 세상은 지금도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물질과 권력, 쾌락을 보상으로 내세우며 더 많은 것을 갖기 위해 달리라고 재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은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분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세상은 그것을 망각하게 하고 자신이 주는 달콤한 보상으로 사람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신기루일 뿐입니다. 더 높은 곳을 향해 오르지만 그 끝엔 허무만 있을 뿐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미 그 결말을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결국 이기시고 어린 양이 승리하실 것을 믿는 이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처럼 이 세상의 가치를 버리고 참된 보화를 붙잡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 보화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인이신 어린 양이십니다. 바벨론이 끊임없이 보상을 내세우며 자신의 가치관으로 우리를 유혹하는 이 시대에 오직 참으로 신실하게 어린 양의 신부로 살아가는 우신 공동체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물질과 권력, 쾌락으로 끊임없이 유혹하는 바벨론의 세상 속에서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따르고 싶습니다. 눈에 보이는 화려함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신실하신 주님만 섬기며 살아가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옵소서. 참된 승리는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읽어주신 심기환 성도님의 감사사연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젊은 일 다시 일 순 심기환 성도입니다. 하나씩 감사사연을 적어야 하는데 어떤 걸 적어야 할지 많이 고민이 되었습니다. 고민 끝에 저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현재 서울 은평구에서 군 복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의 첫 군 생활은 이천칠 년 십일월 겨울이 시작되는 날 충남 논산 육군훈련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이렇게 군 생활을 오래 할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논산의 육군훈련소와 익산의 부사관 학교에서 교육을 받고 이천팔 년 이월에 육군 하사로 임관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첫 부임지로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부대로 전입을 왔습니다.
군 생활은 역시나 계급 사회여서 짬밥이 되지 않는 하사의 생활에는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것은 부대에서 주말 종교 행사를 실시할 때였습니다. 모태신앙으로 자란 저는 병사들을 데리고 함께 예배를 드리고 싶었지만 교회는 부대 안에 있어 선배들이 주로 병사들을 인솔하였고 저는 부대에서 먼 천주교와 불교로 병사들을 인솔하게 되었습니다. 그나마 천주교는 덜 불편하였지만 불교는 정말 많이 불편하였습니다. 불교에 가면 생전 처음 듣는 불경이 끊임없이 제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불경이 저의 귓가에 계속 맴돌 때 저는 마음속으로 끊임없이 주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외우곤 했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저만의 신앙을 지키고 주님을 잊지 않고 주님을 의지하며 살고 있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점점 교회와는 거리가 멀어지고 마음 또한 멀어진 생활을 오래 하게 되었습니다. 군 생활의 시간이 흘러가면서 주님을 자연스럽게 잊고 헛된 세상의 유혹 속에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주님을 잊은지도 모른 채 살아가고 있었는데 예기치 못한 소개팅으로 사랑하는 아내 이사라 집사를 만나게 되었고 다시 주님의 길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때에는 잘 알지 못하였는데 지나고 나서 보니 저는 주님을 잊고 살았지만 주님은 저를 잊지 않고 저에게 필요한 배필을 주님의 계획에 맞춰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주님이 보내주신 배필을 만나지 못했다면 저는 지금도 방탕한 생활을 하며 주님을 잊은지도 모른 채 살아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저를 잊지 않고 사랑해주신 주님과 주님의 길로 다시 인도해준 이사라 집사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또한 아내 사라의 이름에 걸맞는 남편 아브라함이 되기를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힘들고 고생 많았던 하사 시절, 부대 연병장에서 어두운 밤하늘 반짝이는 별을 보며 홀로 걸으면서 들었던 소향의 반석 위에 란 찬양을 우신교회 성도님들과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잊은 채 살아가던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다시 불러 세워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사연 보내주셨는데요. 추천해주신 찬양 반석 위에 함께 들으시며 더 깊은 묵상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세상이 욕심에 갇혀 볼 수 없어도 나는 그의 안에서 보네. 세상은 알 수도 없는 존귀한 그 이름, 날 살리신 주 십자가, 내가 알 수 있는 것 그 안에 갇혀도 나만의 꿈에 내가 묻혀도 보지 못한 영원의 비밀한 그 이름 자녀로 삼아 보이시네. 나의 주와 영원히 살리 주와 함께 언제나 동일한 내 주와 나의 죄와 두려움 괴롭고 헛된 욕망들도 주의 이름 앞에서 사라지네. 나의 주와 영원히 살리 주와 함께 언제나 동일한 내 주와 왕의 위엄은 열방 위에 내 영혼 그의 나라 안에 존귀한 주의 반석 위에 서리라. 사람의 몸으로 오신 만유의 하나님, 두 눈을 감고 나의 영으로 삶의 모두 주 앞에 온전히 드릴 때 주님의 나라 임하시네. 나의 주와 영원히 살리 주와 함께 언제나 동일한 내 주와 나의 죄와 두려움 괴롭고 헛된 욕망들도 주의 이름 앞에서 사라지네.
나의 주와 영원히 살리 주와 함께 언제나 동일한 내 주. 왕의 위엄은 열방 위에 내 영혼 그의 날 안에 굳건한 주의 반석 위에 나 서리라. 왕 되신 주와 어린 양께 나 경배하리. 영원히 주께 경배하리. 영원한 생명의 주님 지극히 크고 높은 영광 나의 주와 함께하리. 나의 주와 나의 주와.